전체는 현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커넥큐라고 해가지고 앱이랑 연동해서 쓸 수 있는 이제 tracker입니다. 유에스비 연결할 수 있는 이런 구멍이 있습니다. 물병 하나 놓고 이렇게 한번 닫아보겠습니다. 오늘 제가 이전에는 여기 보이시는 이 투미 백팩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이 가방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의상에도 잘 어울리는 블랙 컬러면서 수납 공간도 많고 천 자체도 내구성이 좋고 튀지 않는 진짜 기본기가 잘 되어 있는 백팩이어서 지금까지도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백팩입니다. 그런 도중에 이런 뭐 방탄천 패브릭도 좋은데 왠지 또 가죽으로 된 고급진 테크 백팩이 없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많은 사이트를 좀 뒤져봤습니다. 제가 주안점을 둔 부분은 요즘에 다 있는 유에스비 충전잭이 있어야 되고 또 위치 추적도 되면서 물병 하나 정도는 가볍게 옆에 무난하게 수납이 되는 이제 이런 가죽 백팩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한번 찾아봤습니다. 참고로 이 투미 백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방금 전 말씀드린 사항에 빠져 있어가지고 제가 찾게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특히 투미 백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이드 공간이 텀블러나 물병이 들어가기가 좀 무리가 있더라고요. 또 클론, 지금 뭐 같은 제품들이 거리에 많이 보여가지고 조금 그랬는데 이번에 제가 기똥찬 가죽 백팩을 발견하게 되어서 이렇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수납력, 내구성 물론이고 뭐 가죽으로 고급함까지 갖추어서 제 나름대로 만족을 해서 이렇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유럽 여행 많이 다녀보신 분들이라면은 익히 알 수 있는 피카드로라는 브랜드입니다. 제가 찾아보니까 천구백팔십칠 년에 세워져서 뭐 전세계에 백여 개의 판매처가 있고 레드불 레이싱팀이나 에이씨밀란 축구팀도 파트너십이 있다고 하니 뭐 말 뭐 다 한 거겠죠. 제가 원래 백팩을 살 때는 실용성은 물론이거니와 세련된 디자인, 스마트한 기능이 있는 걸 중점으로 하는데 이게 거기에 딱 맞아 떨어지는 모델이었습니다. 가죽하면 뭐 예전부터 이태리 장인이 만드는 걸 최고로 이렇게 쳐주잖아요. 이 가죽 같은 경우에는 이태리 토스카나에서 생산된 가죽이어가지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엄청 고급스럽고 보들보들하니 가죽질이 진짜 좋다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바느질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요, 커브에 있는 바느질이나 이런 것들 정교해야 되는데 커브 쪽에 해가지고 아무런 그런 겹치는 부분 없이 정말 견고하게 이렇게 바느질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한국 공식 온라인 스토어에서 신규 가입 십 퍼센트 할인에 세일 혜택 받아서 합리적으로 구매했는데요. 그 중에서 전 이 블랙 스퀘어 패스트 체크 백팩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
우선 제품 설명을 드리자면은 사이즈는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세로 사십이, 가로 삼십삼, 폭은 십팔 센티미터로 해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무게는 일 점 육 킬로그램이라고 하니까 지금 제가 여기 지금 들고 있는 투미 백팩이랑 비교했을 때 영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더 가벼운 무게입니다. 안쪽 따로 독립된 포켓에는 노트북 십오 점 육 인치까지 들어간다고 하니까 이 점 고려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실제 장착한 착샷을 한번 보겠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다크 브라운 컬러라서 어떤 옷이라도 잘 어울리고 캐주얼 정장에도 너무 매치가 잘 되고 폭도 뭐 적당해서 언제 어디서나 정말 요긴하게 쓸 것 같습니다. 그냥 딱 보셔도 데일리로 정말 들기 편한 가방 사이즈로 보입니다. 자, 그럼 위에서부터 차근차근 각각의 포켓과 기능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위를 보시면은 보안에 중점을 둬서 이렇게 번호로 된 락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지퍼를 모아서 이렇게 락을 걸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. 또 이쪽에서 긴 줄, 와이어를 꺼내서 긴 와이어링 락을 또 걸 수가 있는 두 가지의 락 기능이 존재합니다.
테이블에 있는 기둥에다가 이제 묶어놓으면 되겠죠.
특히 여행용 가방에 좀 최적화됐다는 게 보안 기능이 잘 되어 있다는 게 이제 이런 피카드로 가방의 이제 큰 장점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지금 내려와 보시면 이 중간 포켓이 이렇게 보이는데요. 중간 포켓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적당하게, 진짜 너무 깊지 않고 적당하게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정도 사이즈면은 제가 딱 눈을 보고 뭐뭐가 들어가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다른 가방 같은 경우에는 중간 포켓이 너무 깊게 되어 있는 경우에는 찾을 때는 금방 못 찾습니다. 깊게 되어 있는 것보다 중간에서 이 정도 사이즈에서 바로 보고 눈으로 식별이 가능한 이 포켓 사이즈가 이게 조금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또 숨겨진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. 조그만 이 포켓을 보시면요, 요 찍찍이 벨크로 된 부분에 이렇게 요만한 칩이 있습니다. 이 칩은 뭐냐면요, 우리 지금 핸드폰에 앱과 연동돼서 쓸 수 있는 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정식 명칭은 커넥큐라고 하고 트래킹 기능이 있어가지고 이걸 가지고 뭐 도난, 분실 당하더라도 언제 어디서든지 이렇게 앱으로 가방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꼼꼼한 부분이 제가 이 가방을 선택하게 된 부분이었습니다. 요 아래로 내려오게 되면은 하단 포켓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하단 포켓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벨크로로 된 세 군데가 있고요. 그리고 고무 밴드로 된 공간이 이렇게 또 앞에 두 군데가 존재합니다. 어, 마지막 한 군데는 이렇게 펜을 꽂게 되어 있습니다. 특이한 점은 이렇게 보조 배터리에서 여기 유에스비 씨까지 연결할 수 있는 이런 연결선을 지금 현재 제공해주고 있습니다.
이 이제 좌측으로 가시잖아요. 좌측으로도 이렇게 사이드 포켓이 두 군데가 있는데요. 이쪽 좌측에 있는 사이드 포켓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열어보시면은 표시가 되어 있어요. 뭘 넣어야 되는지 우산과 물병을 넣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안에 있는 천 자체도 방수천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물이라든지 습기가 묻었을 때 안 묻고 흘러내릴 수 있게 방수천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아래 보시면 이렇게 벤트 홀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. 그래서 안에서 습기라든지 서리라든지 빗물이 아래로 이제 빠져나와서 환기가 될 수 있게 고려해 놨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웬만한 물병이든지 우산 같은 경우에 쉽게 꺼냈을 수 있는 현재 딱 좋은 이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우측 사이드를 보시게 되면요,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사이즈로 되어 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방수천은 아닙니다. 이런 벤트 홀도 없고요. 일반적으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선글라스 지금 한 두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 같아 보입니다. 여기는 이 바깥쪽에 이렇게 포켓이 하나 더 존재합니다. 그리고 특히 마이크로 유에스비-C 꽂는 이 공간은요, 이렇게 마크가 되어 있습니다. 우천시에는 좀 이제 물기가 들어가서 여기가 좀 파손이 될 우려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고무 마개를 뒀어요. 이 부분은 정말 세밀하게 고려한 부분으로 보입니다. 뒷부분 같은 경우에는 가죽으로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. 대신에 폭신폭신하게 통풍이 잘 되도록 이런 패딩 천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. 무거운 물건을 놓고 다니더라도 이렇게 통기성 좋고 푹신푹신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지 뭐 데일리로 정말 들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.
뒤에서 중간을 내려오게 되면요, 이렇게 캐리어에 부착할 수 있는 캐리어용 스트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사용하실 때는 벨크로를 열고 다음에 여기 캐리어에 꽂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
위에를 보시면요, 여기는 이 커버가 있는 공간인데요. 이게 가죽이잖아요. 가죽이다 보니까 평소 때 뭐 장기간으로 놔둘 때는 먼지라든지 외부 물질에 대해서 좀 보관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걸 방지할 수 있게 위쪽 공간에 이런 커버를 마련해 놨습니다. 비 올 때에도 비가 묻게 이렇게 씌워서 다닐 수 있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어 놨습니다. 이렇게 씌워서 보관할 수가 있는 겁니다. 본격적으로 저희 이제 소중한 노트북을 보관할 수 있는 이제 뒤쪽을 볼 건데요. 여기는 노트북 십오 점 육 인치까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.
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얘는 이렇게 패스 체크 기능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다 그러니까 백팔십 도 오픈이 되기 때문에 태블릿이라든지 여기에 이제 노트북이라든지 이걸 한 번에 이렇게 펼쳐서 빨리 지나갈 수 있는 이런 좀 장점이 있습니다.
특이하게 아이패드 넣을 수 있는 공간이 현재 이렇게 두 군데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노트북도 하나, 충분한 테크 장비들을 여기다 다 수납이 가능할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메인 공간을 보실 건데요. 아까 보셨던 노트북 장소와는 틀리게 다 열리진 않습니다. 이 부분까지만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안에 공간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깊숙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
이렇게 보신 바와 같이 안에 내부에 있는 이제 이런 포켓이 하나 더 존재하고요. 큰 열쇠고리에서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는 열쇠고리가 이제 이렇게 존재하게 되었습니다. 주머니가 많아도 조금 이제 번잡스러운데 깔끔하고 간단하게 갖고 갈 수 있게 현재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간략하게 정리해드리자면 이태리 장인이 한 땀 한 땀 수놓은 같은 천연가죽이 상태가 너무 좋았고 진짜 표면 부드러움 차이가 확실히 느껴졌습니다. 진짜 이런 커브 같은 곳을 보시면은 정교하게 마감되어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럼 시청 감사드리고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